자기야, 오랜만에 놀러 가니까 신난다.
나도 완전 신나. 재밌게 놀자. 어, 전화가 오네? 잠시만. 고객한테 전화가 왔네.
고객은 무슨 모르는 번호면 스팸 아니야?
아니야. 우리 회사 고객이라고 알려주거든.
누가 알려준다는 건데? 통신사에서 알려주는 거야?
아니, 고객한테 전화가 오면 NOPSpro 고객관리에서 어떤 고객인지 알림이 표시된다고.
어? 진짜네? 그럼 고객이 아닌 사람은?
이렇게 미등록 고객이라고 나오지. 자기야, 잠시만 통화 좀 할게. 김 과장님, 안녕하세요? 제가 휴가 중이라서 사무실로 문의 내용 이관해 놓겠습니다. 담당자가 바로 연락드릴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휴가 즐겁게 보내세요.
통화 끝냈어? 근데 그냥 고객 전화번호를 자기 휴대폰에 저장하면 되잖아.
물론 그래도 되는데 우리 회사 팀원들과 모든 정보를 공유해야 되니까.
통화 이력은 자기 폰에서 확인해도 되는 거잖아?
통화 이력은 물론 고객을 응대했던 모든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고.
모든 정보라는 게 뭔데?
상담 내용, 업무 진행 체크, 견적 내용, 통화 이력, 거래 장부를 확인할 수 있고 계약서, 문자, 메일 등 주고받은 모든 문서를 확인할 수 있어.
통화한 내용은 사무실에 있는 사람한테 다시 알려줘야 하는 거 아냐?
통화를 마치고 요청사항을 입력한 뒤 담당자를 지정하면 끝이야.
그럼 어떻게 되는데?
담당자에게 바로 내용이 전달되고 업무 스케줄에 자동으로 등록되어 관리되는 거야.
우리 회사는 엑셀로 고객을 관리하고 공동 보드판에 자신의 스케줄을 적어 공유하는데 관리 방법이 많이 다르네.
NOPSpro 고객관리 너무 편하고 좋아. 이제 우리 본격적으로 구경 가볼까?
어? 부장님이네? 무슨 일이시지?
김 대리, 이번 달 방문 고객 리스트하고 업무 스케줄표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부장님, 저 지금 휴가 중인데요.
중요한 행사가 있어 업무 조정을 해야 하니 당장 회사로 돌아와서 보내주세요.
자기야, 아까 그 고객 관리 프로그램이 뭐랬지?